안녕하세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광팬이라고 불리는 말은 바로 비틀즈의 팬들로부터 등장한 단어입니다. 이를 비틀마니아라고 불렀죠. 마니아라는 말은 광적으로 집착하거나 행위에 몰두하는 병증을 가리키는 단어죠. 좋은 단어가 아닌 듯한데 이 비틀마니아라는 단어가 비틀즈의 팬심을 말해주는 대표적인 단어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만큼 팬심이 광적일 정도로 대단했다는 건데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가 방탄소년단의 팬클럽 아미를 두고 광적이다, 뭐 이런 표현을 함부로 쓰지는 못하죠. 그런데 이 단어가 나온 배경은 또 다릅니다. 이 마니아를 팬덤으로 쓰기 시작한 건 바로 하인리히 하이네였죠. 어, 그는 독일의 대문호 괴테와 실러라는 거장에 묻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유명해진 독일의 시인으로 로렐라이라는 시로 유명하기도 하죠. 하인리히 하이네는 한때 독일 유력 일간지였던 신문사 알게마이네 짜이퉁의 특파원으로 파리에 있었는데요. 천팔백사십사 년 세계적인 작곡가이자 피아니스트의 거장 리스트가 파리에 연주를 옵니다. 그리고 리스트는 유럽 문화를 대표하는 아름다운 도시 파리를 흥분으로 몰아넣게 되죠. 당시 파리에 있던 하인리히 하이네가 리스트에 대한 파리 시민들의 반응에 대해 기고를 하면서 그 팬덤 현상을 리스조마니라고 명칭을 사용합니다. 마니는 독일 말인데 이것이 영어로 마니아가 되는 거죠. 즉 비틀즈의 팬덤 현상을 가리키는 이 비틀마니아는 이렇게 리스조마니아에서 따오게 된 거죠. 당시 언론사는 이를 통해 비틀즈가 세계 최고의 아티스트임을 말하게 됩니다. 비틀마니아라는 말 자체가 갖는 무게감이 있는 거죠. 물론 하인리히 하이네가 마니아 광적이라는 뜻의 단어를 사용한 것은 예절과 격식을 차리던 예전 천팔백 년대 유럽 사회에서 열정적인 팬덤 현상을 설명하기 딱 좋은 단어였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육십 년 전에는 세계 천재 음악가 리스트와 비교되는 단어 마니아라는 단어를 선택하면서 비틀즈가 전 세계를 뒤흔들 아티스트임을 알리게 된 거죠. 그리고 비틀마니아라는 현상이 무색하지 않게 이천이십일 년 지금까지도 역사상 최고의 밴드이자 최고의 팝 아티스트는 누가 뭐래도 비틀즈가 됩니다. 이는 부인하지 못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이 대단한 그룹 비틀즈에 비견할 만한 그룹이 BTS 방탄소년단이라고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빌보드 차트 기록만 보면 비교할 만합니다. 방탄소년단은 이 년 육 개월 사이 앨범 다섯 장을 두고 빌보드 이백의 연이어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는 비틀즈가 이 년 오 개월 만에 이룬 기록이었죠. 그럼에도 방탄소년단을 비틀즈와 비교하는 것 자체가 외신 기자들도 쉽지 않았을 겁니다. 잘못하면 비틀즈 팬들에게 수많은 비난에 시달릴 수도 있지만 비틀즈를 잘 아는 기자들이라면 비틀즈가 그동안 채워온 시간을 방탄소년단으로 메꿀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어, 왜냐하면 방탄소년단은 이들 언론사들에게 혜성과 같이 나타난 아티스트입니다.
이제까지 인기를 누려왔던 세계적인 아티스트들은 방송을 타고 제도권에서 성장을 하며 이에 따라 언론의 비평 속에서 성장해왔죠. 그러나 방탄소년단은 모든 이런 제도권에서 벗어나 유튜브를 통해 알려졌고 대중들이 직접 방탄소년단이라는 옥석을 발견해서, 그리고 그들은 아직 어린 청년들입니다. 이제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는데 강력한 팬 아미가 뒤에 있다는 것을 보고 제도권 언론사들이 더욱더 놀란 케이스라고 할까요? 자기들을 통과해서 만들어진 아티스트가 아니고 팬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미와 방탄소년단의 실체를 확인하는데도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이에 반해 비틀즈는 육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팬들로부터 사랑을 받아오며 상업성, 음악성, 사회적 영향력, 그리고 무엇보다 한 시대의 정신을 담고 있으면서 수많은 기록을 남겨왔죠. 특히 음악적으로는 통계 자료만 봐도 대단합니다. 빌보드 차트 일 위에 오른 곡들만 이십 곡이 넘고요. 빌보드 차트 이십 위권 안에만 든 곡들까지 따지면 훨씬 더 늘어나게 되죠. 무엇보다 밴드에 채운 멤버들 모두가 독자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각자의 곡들을 빌보드 차트 일 위에 올린 세계 유일한 그룹입니다. 특히 폴 맥카트니는 여전히 세계 최고 싱어송라이터입니다. 비틀즈의 이 긴 음악의 여정 속에서 나타난 이들의 업적을 외국 언론사들이 아시아에서 온 한국 출신의 이십 대 청년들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감히 방탄소년단이 비틀즈와 같은 길을 걷고 있다라고 대담히 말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 당장 앨범을 내도 언제든지 빌보드 상위권에 자신의 곡을 진입시킬 수 있는 사람이라 비틀즈 팬들도 반박을 쉽게 못했죠. 어, 그런데 이렇게 비틀즈 팬들의 저항이 없는 이유는 이 사람의 실력 때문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방탄소년단의 기대감을 나타내는 사람이 바로 비틀즈의 멤버 폴 맥카트니였기 때문이죠. 그는 방탄소년단이 가는 길을 지켜보는 것이 아주 좋다라고 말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여간 비티에스를 아주 좋아하는 듯 보입니다. 그냥 대놓고 한국에서 온 이 소년들이 마음에 든다고 표현을 한 거죠. 이와 함께 비비씨도 그리고 미국의 씨엔엔도 비틀즈와 방탄소년단을 비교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외신들을 통해 그것도 비틀즈의 고향 영국과 그들이 활동했던 미국의 언론들로부터 비틀즈와 비교당하는 것 정말 대단한 겁니다. 오늘 그 의미가 무엇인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다시 얘기 첫 단락으로 돌아가 비틀마니아라는 단어는 영국 데일리 미러라는 매체가 처음으로 사용한 단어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십삼 일 비틀즈는 런던 팔라디움 극장에서 공연을 합니다. 이날 방송은 텔레비전에 생방송되었는데요. 라이브 방송은 천오백만의 영국 시청자가 지켜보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극성스러운 팬들로부터 발생을 하게 되죠.
콘서트 시작 전 광적으로 몰려든 팬들 때문에 극장이 있던 런던의 거리는 하루 종일 아수라장이었습니다. 팬들이 보낸 선물과 편지로 가득 찼고 공연장 앞에는 수천 명이 내지르는 비명으로 혼란스러웠죠. 물론 방송 예행 연습을 하는 것조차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진귀한 현상, 즉 광적인 현상 때문에 또 이를 취재하려는 기자들이 몰려들었고 경찰들도 당시 통제력을 잃었고 비틀즈는 공연장을 탈출하는 것이 마치 공공칠 작전을 펴는 듯 나오게 됩니다. 다음날 모든 신문사들은 이렇게 광적인 군중들의 사진과 기사를 일면에 실었고 그 가운데 데일리 밀러라는 신문사는 전례 없는 이 대혼란을 묘사하려고 단어 리스트마니아에서 따와 비틀마니아라는 용어를 처음으로 신문에 내보내게 되면서부터 비틀즈 팬들을 가리키는 용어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비틀즈에게 비틀마니아를 발견했던 외국 언론들은 이제 방탄소년단과 아미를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아미의 특징은 연령대 구분 없이 모든 연령대에 확장이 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미는 보다 좀 더 젠틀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분위기가 역력하죠. 이천십팔 년 베를린 콘서트에 몰려들었던 아미는 스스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을 했고 팬들끼리 절대 싸우지 않는 모습을 보였죠. 콘서트상에 분쟁이 있었어도 스스로 해결해 나갔습니다. 물론 비틀즈의 팬들과 아미를 비교하는 것, 이런 비교는 불가하며 어찌 보면 무식한 겁니다. 지금은 당시에 없던 소셜 네트워크라는 기술적인 도구가 있어 의사소통을 원활히 하고 있고 천구백육십 년대의 팬 문화와 그 모든 시간을 거쳐 만들어진 지금의 팬 문화를 단순 한 사건을 두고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비틀마니아와 아미에서 공통점이 없는 것도 아니죠. 그건 바로 언론들에게 주목을 끌었다는 공통점입니다. 어, 비틀즈 팬들의 적극적인 지지는 천구백육십 년대 광적으로 나타나 주목을 끌게 했다면 아미들은 교양과 존경으로 주목을 끌고 있죠. 그래서 비틀즈는 광팬, 아미는 가족이라는 단어로 팬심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광팬이라는 의미가 지금 들으면 조금 부정적으로 들려 전달자인 제가 걱정이 상당히 되는데요. 당시는 이렇게 크게 폭발하는 팬심을 알리는데 이만한 용어가 없었을 겁니다. 그때는 보수적인 사회였고 예의범절이 중요하던 시기였죠. 그리고 당시 사회 속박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했던 젊은이들의 문화가 터져 나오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니 팬심이 광적으로 나온 거겠죠. 공연 때는 팬들이 쓰러졌고 영국에서 비틀즈가 텔레비전에 나오는 날이면 청소년 범죄가 영으로 떨어지는 이상한 일도 발생했다고 하니 정말 그 당시 대단한 사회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에도 비틀즈가 정말 대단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의 리더 존 레논이 이별을 했어도 비틀즈는 세계 팝 역사와 함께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쳤고 여전히 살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그보다도 전설이 돼서 다른 연주자들과 함께 숨을 쉬고 있다고 말할 수 있죠. 그 이유는 바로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미쳐왔으며 이를 통해 팝 역사가 재생산되고 계속 기록되어 왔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전세계 로커들에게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며 구십 년대 전세계 락을 휩쓴 너바나는 비틀즈 음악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받죠.
리드였던 커트 코베인이 원했던 음악은 하드록 밴드의 거칠고 공격적인 사운드와 비틀즈 같은 melodic을 섞어 놓은 것이었습니다. 커트는 비틀즈의 엄청난 광팬으로 알려져 있었죠. 또한 미국을 쓸었던 영국의 대표적인 락그룹 오아시스도 비틀마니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 가난한 동네 맨체스터에서 자랐던 갤러거 형제는 항상 비틀즈를 들으며 자라왔고 그들 삶의 유일한 희망이었죠. 어, 이들 밴드명 오아시스도 비틀즈가 연주했던 클럽에서 따온 것이라고 합니다. 그들의 작품들은 거의 비틀즈의 오마주로 가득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삼 집 앨범 Stand By Me 뮤직비디오에는 비틀즈라는 이름이 아예 나오기도 하고요. Live Forever의 음반 자켓에 나오는 사진은 존 레논이 자란 곳이죠. 방탄소년단과 비틀즈가 비교되는 것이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은 당연 이런 비틀즈가 남긴 전설과 유산 때문입니다. 비틀즈를 보고 자란 세대들이 비틀즈의 음악을 다시 만들었고 이를 통해 음악 산업은 다시 성장해왔죠. 그러나 방탄소년단은 이제 비로소 팝 주류에 등장을 했고 이런 거대한 비틀즈 같은 업적을 남길지는 십 년 이상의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기 때문에 비틀즈와 방탄소년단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무리라고 말하는 비틀즈의 팬이 있다는 것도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이는 어쩌면 강렬한 비틀즈의 추억을 유산으로 가지고 있는 미국 및 영국의 음악 산업계 자체가 방탄소년단과 비교되는 것으로 보이기도 하죠. 정말 이십 대 보이그룹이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건데요. 지금 그들은 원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비틀즈와 비교되고 있는 겁니다. 방탄소년단이 비틀즈와 비교되는 것 자체가 이렇게 엄청난 사건이기도 하지만 이는 또 외국 언론의 시선들로부터 이제는 무게감을 느껴야 하는 시기로 진입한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제 조금만 부족해도 역시 비틀즈와 비교할 수 없었다, 이런 류의 논평이 주를 이룰 겁니다. 비틀즈와 비교 그 자체만으로 대단한 일이지만 이렇게 비교 선상에 오르면서부터 방탄소년단을 평가하는 기준도 높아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해보지도 않은 비틀즈와의 비교를 외신들은 왜 시작을 한 것일까요? 이유는 방탄소년단이 비틀즈처럼 대중음악의 문화를 바꿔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비틀즈처럼 방탄소년단이 후대 아티스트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이는 뛰어난 음악성으로 아이돌 그룹이 갖는 한계를 뛰어넘어야 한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음악성이란 무엇일까요? 결국 아티스트의 음악성도 한 시대의 정서와 마음을 담아야 하고 그 시대를 해석해내야 합니다. 그런데 방탄소년단은 분명 한 시대의 문화를 대변하고 있고 새로운 팬문화까지 창조하고 있다는 것 사실은 과히 독보적입니다. 왜냐하면 방탄소년단의 음악 철학은 새로운 시대에 살아가는 모든 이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고 아미를 조직하게 하고 사회적, 정치적으로까지 작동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적어도 외국에 있는 모든 아미들은 방탄소년단이 말하는 그들의 철학을 통해 어려움을 이겨냈고 스스로를 사랑하게 되는 개인적인 경험을 한 사람들입니다. 이상하게도 이런 현상, 스스로를 사랑하고 편견을 깨자는 움직임이 전세계 공감대를 끌어내고 있는 겁니다. 전세계 사람들 하나하나를 소중한 존재로 인식시키고 이런 부분을 담아내는 노래를 만들고 있죠. 어, 이걸 두고 음악성이라고 말하는 것이 사실 논쟁이 많기는 합니다만, 만약 음악성이라고 말할 수 없다면 방탄소년단은 음악성이 요구되는 곳을 그들의 음악 철학으로 바꿔버려서 시대를 리더하는 아티스트가 되었다고 주장할 수는 있습니다. 비틀즈는 히피 문화를 대변했지만 방탄소년단은 지금 밀레니엄 또는 Z세대의 음악 성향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십 대, 육십 대에도 방탄소년단 초창기 시절부터 아미가 되어서 왕성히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지만요. 이분들 역시 유튜브를 통해 흡수된 분들이죠. Z세대의 상징 플랫폼 소비를 타고 확장된 겁니다. 그래서 사회학적으로는 단순 Z세대를 대변한다, 언론사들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을 너무 우리가 예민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어느 세대가 팬이냐는 것이 아니라 방탄소년단의 팬이 어떻게 모아졌냐는 것이죠. 무엇보다 이목을 끄는 것은 방탄소년단의 팬 아미는 사회 친화적이고 일반 대중들에게도 사랑받기 시작하면서부터 팬의 확장성이 다른 어떤 아티스트들보다도 더 뛰어나다는 겁니다. 전 연령에 걸쳐 팬을 확보하고 있는 방탄소년단은 기존 아이돌 그룹이 갖는 한계를 분명 뛰어넘었죠. 가장 주목을 끄는 것은 팝 역사상 아미, 즉 팬들의 파워가 음악 시장을 흔들었다는 점입니다. 어찌 보면 대중음악의 문화가 비틀즈 전후로 갈리듯 BTS 전후로 다시 대중문화 현상이 갈릴 수도 있어 보입니다. 아미가 보여주고 있는 것은 기존 볼 수 없던 현상이죠. 이제 음악 중개인을 통해 필터링되어 방송을 타고 스타를 성장시키는 제도권의 음악 산업이 아니라 육십 년 동안 만들어온 모든 음악 산업의 프로세스를 건너뛰고 직접 팬들이 아티스트를 성장시키는 새로운 시대를 만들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즉 팬들이 직접 음악 시장을 관여하기 시작한 건데 이 엄청난 걸 방탄소년단과 아미가 이룬 겁니다. 방탄소년단은 이십 대이기 때문에 지금 음악적으로 후세대 아티스트들에게 영향을 미친다 평하기에는 이른 시간이지만 그들이 새로운 음악 철학을 제시하고 팬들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그리고 음악 시장을 팬들과 어떻게 만들어가야 할지 분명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거대한 이정표를 제시한 것은 맞습니다. 즉 방탄소년단은 음악성이 요구되는 곳에 자신들의 음악 철학으로 채워서 팬과 아티스트 사이에 새로운 팬덤을 만들어왔죠. 그리고 아직 팝 역사상 이런 현상은 전에도 없었기에 어, 비틀마니아 같은 이 현상을 설명하는 단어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하긴 새로운 인류 포노사피엔스로 팬들이 구성되었기 때문에 이 팬덤을 기존의 단어로 설명하기는 굉장히 어렵겠죠. 솔직히 말해서 아직 아미와 방탄소년단의 실체가 무엇인지 밝혀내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 존재의 의미를 확실히 모른다고 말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기에 방탄소년단이 만들어내는 현상을 설명하기에는 늘 부족하죠. 그냥 최고 인기 많은 그룹이라는 수식어만 반복될 뿐입니다. 그러나 외신들 입장에서 이런 방탄소년단의 새로운 현상을 설명할 수 있는 뭔가가 이들의 팝 역사에 있기는 하죠. 시대의 한 획을 그어왔던 비틀즈와 비교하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방탄소년단의 팬덤 현상을 설명할 수 있었던 것이죠.
아마 외신들은 방탄소년단의 음악 철학에는 보편성이 있고 시대를 뛰어넘는 음악성 그 무엇인가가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비틀즈와 비교한다는 것 또 다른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기대해봅니다. 오늘도 역시 외신을 읽어드리지 않고 제 개인적인 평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